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고조선의 팔조법 그리고 문화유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그러면 팔조법과 문화유산 중에 우선은 문화유산이 아닌 팔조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고조선을 건국하신 단군 왕검의 얘기를 조금 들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단군 왕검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우선은 고조선을 세운 단군 왕검의 이름을 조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팔조법을 알아보기 전에, 자, 단군하고 왕검, 이 두 글자가 갖고 있는, 두 낱말이 갖고 있는 각각의 의미가 있습니다. 단군은요, 이제 그 옛날 이제 어, 제사를 주관했던, 제사를 담당했던 제사장의 의미, 즉 종교 지배자의 의미를 갖고 있고요. 왕검은 이제 정치적 지도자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군 왕검, 단군과 왕검이 합쳐진 낱말을 사용해서 지금 고조선에 이제 단군 왕검이 건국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걸로 보니까 우리가 여기서 예상할 수 있는 건, 아, 그 고조선 사회에는 제사장과 이제 나라를 다스리는, 오늘날로 비유하면 대통령의 역할이 합쳐져 있구나. 한 사람에 의해서 나라를 다스리기도 하고 제사도 주관하고 이 중요한 일을 둘 다 한 사람이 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즉 지금처럼 이 고조선처럼 어, 종교의 지배자와 정치적 지도자가 한 사람이 맡아서 하는 사회, 이러한 사회를 제정일치 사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조선은 제정일치의 사회고, 즉 제사랑 정치가 한 일치되어 있는, 하나로 되어 있는 사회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단군 왕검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고조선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팔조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팔조법 이름 자체를 보니 여덟 개의 조항의 법이 있었을 것 같은데 현재 기록으로 남아있는 건 세 가지 조항이 있고요. 자, 이 세 가지 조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사람을 죽인 사람은요, 사형에 처합니다. 사형. 두 번째 볼게요. 네, 남에게 이제 피해, 상해를 입힌 사람은요, 곡식으로 갚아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세 개의 조항 중에 이제 남아있는 세 번째 조항은요. 자, 남의 물건을 훔친 사람인 경우에는 노비로 삼거나 아니면 이 죄를 면하기 위해선 오십만 전, 지금 이 오십만 전이라는 의미를 봤을 때 아마 고조선 사회의 어떤 화폐의 개념이 있지 않았을까, 뭔가 돈과 관련된 이러한 것이 이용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노비가 되거나 오십만 전을 내야 하는 이러한 법이 존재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고조선의 팔조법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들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사형이 있죠. 사람이 주, 사람을 죽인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 그 얘기는 법이 매우 엄격했다. 절대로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자기도 죽기 때문이죠. 그래서 법이 매우 엄격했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피해를 입히게 되면 곡식으로 갚아야 된다라는 걸 봤을 때, 어, 이런 어떤 개인의 재산, 이 곡식으로 갚는다는 얘기는 이제 내 곡식을 그 사람한테 주게 되면 이 곡식이 그 사람의 재산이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던 곡식, 내가 갖고 있던 곡식 역시도 재산이었을 거고, 그래서 이 곡식을 개인의 재산으로 인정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과, 그 다음에 곡식으로 갚는다는 얘기는 곡식이 아마 중요하다. 즉 농사가 그 당시에 이제 주를 이루어서 이루어졌던 게 아닐까, 농사가 중요했다라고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남의 물건을 훔친 사람인 경우에는 노비가 된다라는 부분에서 신분제도가 존재했을 것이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오십만 전으로 죄를 면하려면 갚아야 된다라는 걸 봤을 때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화폐가 존재하지 않았을까, 화폐의 개념이 그 당시에도 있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팔조법에 대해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확인을 해봤고요. 이번에는 고조선의 문화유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조선, 단군 왕검이 세운 고조선은요, 청동기 문화 또는 청동기 시대에 속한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걸 바탕으로 이제 세력, 즉 영토를 넓혀갔는데 영향력이 점점 넓어졌는데, 그럼 이 청동기 문화가 뭐냐 라는 걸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청동기 문화 또는 청동기 시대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청동기, 즉 금속이에요. 금속. 이 금속을 주로 사용하는 시대를 말합니다. 자, 그 전까지 뭐 돌멩이, 석기 시대였다면 이제 금속을 다루게 된 거야. 녹여서 뭘 만든다거나 뭐 이렇게 만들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 이 시대에 접어들면서 금속을 이제 사람들이 다룰 수 있게 되다 보니까요, 농업의 생산량이 증대됩니다. 돌멩이보다 금속을 사용하게 되니까. 그러면서 아마 곡식량도 많아졌을 거고, 수확할 수 있는, 그러다 보니 이제 내가 먹고 남는 곡식들이 생겼을 거고, 그러다 보니 재산이 이 남아있는 건 재산으로 이제 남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회 규모가 점점 커지겠죠. 자, 이쪽으로 가면 내가 굶어 죽을 일은 없잖아. 저 부족이나 저 국가에 들어가면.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점점 모이다 보니까 점점 사회 규모가 커지게 됩니다. 그럼 사람들도 많아질 텐데, 그러다 보면 사람들 사이에 문제가 발생하겠죠. 다툼이라든가, 지금 우리가 팔조법에서 봤듯이 사람을 죽인다거나 아니면 물건을 훔친다거나 때린다거나 이런 문제를 이제 발생할 거고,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제도가 존재하지 않았을까라고 예상해 볼 수 있고, 그러한 제도는 팔조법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때 되면서 이제 사회 규모도 커지고 생산량도 증대되다 보니 국가가 등장하게 되고, 이 국가는 이제 점점 더 영향력을 넓혀갈 거고, 주변 부족, 국가를 이제 침범하거나 부족들, 국가들 간에 전쟁이 발생했을 거고요. 그러면 전쟁이 일어나면 이긴 곳이 있겠죠. 진 곳이 있을 거고, 그러면 그 과정에서 노예 계급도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아까 팔조법에 노예로 삼는다라는 부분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걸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즉 팔조법과 이 청동기 시대, 이 문화, 금속을 사용하면서 사회가 변화했고, 그러면서 법이 필요했을 거고, 그 과정에서 이제 노예나 재산 이러한 것들이 생겨나지 않았을까라는 걸 우리가 연결지어서 네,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따로따로 외운다라기보단 연결을 지어서 기억을 하면 좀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이제 정말로 고조선의 문화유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네, 비파형 동검입니다. 자, 그림이 좀, 어, 못 그리긴 했지만, 자, 요렇게 생긴 비파, 악기 일종의 비파와 같이 생겼다 해서 비파형 동검이 있고요. 두 번째는요, 네, 미송리식 토기입니다. 자, 뭘 담아 놓을 수 있는 미송리식 토기. 그 다음 세 번째는 자, 바로 탁자식 고인돌입니다. 그러면 이런 이제 비파형 동검, 그 다음 미송리식 토기, 탁자식 고인돌은 이제 고조선의 그 당시에 이제 사용이 되었던 이제 문화유산이라고 우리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요런 것들이 이제 어느 지역에서 발견이 됐고, 그러면 요 발견된 지역을 통해서 우리가 뭘 더 생각을 해봐야 될까? 라는 부분이 이제 생기겠죠? 자, 그러면 다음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까 말했던 이제 문화유산, 비파형 동검, 미송리식 토기, 탁자식 고인돌은요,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색칠한 부분만큼 이렇게 발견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요 발견된 범위를 봤을 때 우리는 요 범위가 그 옛날 고조선 나라의 범위와 비-, 비슷하지 않을까, 일치까지는 아니더라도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그 당시 그 옛날 고조선의 범위는 어느 정도일지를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볼 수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 연구는 여기에서 끝난 게 아닙니다. 자, 네, 이 고조선의 문화 범위, 즉 뭐 비파형 동검이라든가 탁자식 고인돌이 발견된 거는 이제 계속 연구 중에 있고, 요게 발견된 위치를 통해서 혹시나 이 고조선의 범위가 더 넓진 않았는지 이러한 것들도 현재까지도 계속 연구 중에 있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요, 여기까지 선생님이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오늘은 팔조법과 고조선의 문화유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어, 영상을 통해서 이제 역사 공부를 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